시월 십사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찬송하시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힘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 자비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이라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청케 하셨네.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주시고 기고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 복된 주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정과 일터를 방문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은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경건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서 마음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는 당신의 성도들의 그 마음과 기도의 제목을 굽어 살펴보시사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내 소원보다도 하나님의 소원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업과 가정과 자녀들을 돌봐 주시어서 한 주간도 주의 평강 가운데 거하는 복된 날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중에 있는 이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어서 어서 빨리 병마를 물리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건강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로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봉독합니다. 시작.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강해 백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아름답고 복된 인생을 원합니다. 그런데 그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외부적인 요인에 달려 있습니다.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물론 최종적으로는 내가 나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달려 있죠. 근데 그 다스림의 동기를 제공하는 것이 대부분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께서 고민하시는 것, 여러분께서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것, 그 대부분은 다른 사람하고 연관이 돼 있습니다. 가족하고 연관이 돼 있고, 그리고 지인들하고 연관이 돼 있습니다. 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것은 나의 태도입니다. 이 태도는 나의 성품에서 나옵니다. 오늘 성경은 두 가지 지혜를 우리에게 권면하는데요. 첫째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다. 이게 문자적으로 번역을 하면은 사람의 슬기는 그의 노를 연기한다. 사람의 슬기는 그의 노를 연기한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이 감성적인 기질이 굉장히 강합니다. 정이 많고 눈물에 약합니다. 그래서 드라마를 보면서 눈물들을 많이 흘리고, 반대로 월드컵 열기를 보면은 얼마나 가슴이 뜨거운지 모릅니다. 또 장례식장에 가면은 대성통곡을 합니다. 그러니까 격한 감정을 여과 없이 표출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감정이 풍부하다, 이 감정이 풍부한 것을 정이 많다라고 하면은 장점이 되겠지요. 반대로 이 감정이 풍부한 것이 비논리나 이성적인 사고의 결핍으로 연결이 되면은 단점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투쟁이라는 머리띠를 띠고 힘으로만 밀어붙인다든지, 법과 원칙 대신에 인맥을 찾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방법들은 저돌적으로 막 불도저처럼 밀어붙이고 이런 것들은 단점이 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가장 부정적인 것은 너무 쉽게 화를 낸다는 것입니다. 한때는 한국은, 한국인 모두가 화가 나 있다, 이런 표현들도 우리가 듣지 않았습니까? 우울증 전문가인 전홍진 박사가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책이라고 하는 이 책을 출간을 했는데, 이분이 하버드대 부속인 매사추세츠 병원에서 한국인과 미국 우울증 환자들을 비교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뭐냐? 한국 환자 중에 대다수가 멜랑콜리형 우울증을 앓고 있다. 그 특징이 뭐냐 하면은 감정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무척 예민한 것이다. 이게 멜랑콜리형 우울증이고 한국인이 그게 가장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전 교수는 그 원인을 가만히 이제 자기가 연구해 보니까 우리 문화 때문에 그렇다. 서구보다 감정을 억누르게끔 그렇게 유도하는 그러한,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지 못하는 이런 환경이 이게 우리 예민한 기질로 이렇게 연결이 됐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예민함은 항상 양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것은 우리로 하여금 통찰력을 얻게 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성공적인 에너지가 됩니다. 또 다른 사람들 문제에 잘 공감하고 도움을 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에도 도움이 됩니다. 근데 부정적으로는 이 예민함이 적절히 통제가 되지 않으면은 조급함이 되고 쉽게 화를 내고 그리고 빨리 분노하게 됩니다. 전후 관계를 찬찬히 살펴서 파악하지 않고 끓는 냄비처럼 무슨 말만 듣자마자 분노하고, 이렇게 되면은 일을 망치게 되고 인간관계도 역효과가 나는 겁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화를 낸다는 것 자체는 부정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인간의 정서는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분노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사랑도 있고 혐오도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다양한 감정이 우리에게 있어요. 분노는 따라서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지 그 자체를 부정적으로 볼 이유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도 말하잖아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다. 그러니까 더디한다라고 하는 말을 보면은 노하지 말라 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그 노를 발하는 것이 나쁘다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문맥상으로 보면은 노를 내는 것이 정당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이 전제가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분노를 발하고 화를 내는 것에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분노를 할 만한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그런 전제가 없이 화내고 분노한다, 이거는 문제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자주 화를 내는 사람들을 보면 몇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을 무시한다는 그런 선입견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너 나 무시하는 거야? 너 지금 나를 우습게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은 성격적으로 자존감이 낮고 오해를 잘하고 속이 밴댕이처럼 그런 좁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실제보다 자신을 과대평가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 나를 무시한다고 받아들여서 곧바로 화를 내는 것입니다. 또 상대에게 지나치게 큰 기대를 걸었는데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에도 화를 냅니다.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짜증을 남에게 화를 내므로 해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의 간절한 마음과 요구를 알아달라는 호소를 화를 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같이 화를 내기보다는 아, 저 사람이 표현력이 부족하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아량이 필요하겠죠. 요즘 우리 사회를 힘들게 하는 것이 묻지마 폭행이니 묻지마 살인이니 아주 끔찍한 사건들 아닙니까? 근데 그 기저를 보면은 분노 조절이 잘 안 되는, 충동 조절이 잘 안 되는 것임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일종의 질병, 정신장애와 관련된 질병에 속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치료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의 이슬 같다라고 하는 이 십이 절 말씀은 권력을 가진 사람의 분노 조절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김정은처럼 독재자는 북한 모든 인민들의 생사여탈권을 한 손에 쥐고 있습니다. 과거 전제국왕 시대보다도 더 막강하고 무자비한 권력이다 보니까 자기 고모부이자 제이인자였던 장성택까지도 말 한마디에 곡사포로 처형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성이 바르고 사려 깊은 사고와 균형 잡힌 인격의 소유자를 지도자로 선출하는 것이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분노는 인간의 중요하고 필수적인 감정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분노의 감정을 표출할 땐 반드시 그럴 만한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야 된다. 가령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좌판을 뒤엎고 채찍질한 것은 그럴 만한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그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것이 아무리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분노라 하더라도 그 분노가 나와 공동체의 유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성경이 권면하는 것은 노하기를 더디하라. 즉 성내는 일에 너무 성급하지 말라는 겁니다. 즉 화가 난다면 그 원인을 차분하게 살펴보라는 겁니다.
슬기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는 노하기를 더디하라 하는 것입니다. 즉 분노의 원인이 되는 이유를 먼저 살피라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화가 날 때 백 가지 세봐라. 어떤 분은 참을 인자를 열 번 속으로 되뇌어라. 어떤 분은 그 자리를 피하라. 즉흥적으로 화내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가 물론 있겠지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것은 단순히 화내는 것을 시간적으로 늦추라는 것 이상입니다. 왜 화가 나는지, 이렇게 화내는 것이 뭐 때문인지, 그 이유가 합리적이고 정당한지 이거를 먼저 파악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내 분노를 표출하는 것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기를 돌아보게 하는 효과가 있는지를 깊이 생각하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없이 그저 끓어오르는 분노를 아무 생각 없이 그대로 표출해서 뭐 욕을 한다든지 물건을 집어던진다든지 이러면은 아무리 그 분노가 정당한 이유 때문이라고 해도 오히려 정당성을 상실하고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라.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그러니까 분노가 일어나는 것은 상대방이 나에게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나서 분노하는 거 당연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남에게 인격모독을 당했거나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면은 용서하고 잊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은 마음에 깊이 남아서 오랫동안 잘 잊혀지지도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일로 인해서 평생 원수처럼 지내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노하기를 더디한 마지막 결론이 분노의 표출이 아니라 용서가 돼야 된다, 이렇게 권면합니다. 정말 어렵고 분노 당사자는 이런 얘기를 하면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일축을 하겠지요. 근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어떤 사안을 보면은 반드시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처음에는 피해를 입은 사람이 화를 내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가해자의 뻔뻔함에 대해서 전자는 옳고 후자는 그르다, 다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가해자가 사과를 했는데도 피해자가 마음을 풀지 않고 계속 분노를 발하게 되면은 사람들은 누구를 욕하겠습니까? 노하기를 더디하라고 하는 말씀을 히브리 원문으로 직역하면은 그의 영화는 허물을 용서함이니라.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로 화를 내야 할 사람이 화를 내는 것은 상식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어떤 감동도 없습니다. 당연하다고 느끼죠. 그런데 화를 내야 할 사람이 상대를 용서하면 그건 상식을 넘어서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감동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용서한 사람을 칭찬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차원을 사는 사람들일까요?
화내는 일이면 합리적인 분노라고 해서 화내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예수처럼 당연히 화를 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상식을 뒤엎고 용서해야 하는 사람들일까요? 바라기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상식을 넘어 예수처럼 허물을 용서함으로 영화로운 칭찬을 듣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백구십구 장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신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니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니 오직 믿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먼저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중보하실 때에는 여전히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아이에스와 탈레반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과 무정부 상태에 혼란에 빠져있는 아이티를 위해서, 팔십 년 넘도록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우리나라의 정치와 경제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 지속되고 있는 의료 분쟁이 어서속히 종식될 수 있기를 위해서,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이천이십사 년 지경을 넓혀주셔서 캐치프레이즈처럼 우리가 개인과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교회가 한 단계 성장과 성숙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시월 이십칠일 온리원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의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